여기가 좀 엉망이죠? 항상 엉망입니다, 여러분. 정리하기 힘들어요. <laughs> 어쨌든 음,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작업에 필요한 실을 좀 감아놔야 됩니다. 그래서 실타래를 가져왔어요. 음, 오늘 감을 실은 이겁니다. 이 실 요거예요. 요거는 지금 칠일공삼삼 번. 네, 아티안 어, 모헤 ombre two ply 칠일공삼삼 번. 아마 제가 마지막 남은 타리를 get한 것 같아요. 맞나? <laughs> 어쨌든 이거를 여기 여기다가 끝에 러플을 달아주는데 사용할 거예요. 보시면은 색깔이 뭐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분홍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그래서 일단 요거를 감아 놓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감았어요. 크기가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감을 실, 두 번째 감을 실은 Camp Color 실들이에요. Camp Color 실들. 제가 오늘 감을 실들은 이렇게 High Fidelity 세트 요거를 감아가야 됩니다. 감아서 이 타래랑 좀 비교해 드릴게요. 아, 오디오 파일, 오디오 파일 색상. 색감이 이렇게 이런 색감이고, Dead Wax, Dead Wax.
자, 이제 High Fidelity 다 감았고요. 네, 다섯 가지 색상을 다 감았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감았던 모헤어 ombre two ply 요 정도 크기고요. 일반, 어, 둘 다 fingering weight인데 타래를 비교해 보시면 이 정도 크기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요거를 지금 모헤어 two ply, 음, 어, 모헤어 ombre two ply 요거는 어, 육백이십 야드, 그러니까 오백육십칠 미터예요. 그리고 똑같은 fingering인데, 어, Camp Color 요거는 백구십 야드입니다. 그러니까 yardage로 보자면은 백구십 야드 그리고 육백이십 야드, 거의, 어, 세 배 정도 차이 나네요. 네, yardage로 한 세 배 정도 차이 나는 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 제 엑스라지 사이즈로 이게 한 타래, 이거 한 타래로 만들었는데 사실 실이 조금 남았어요. 실이 조금 남았지만은, 어, 제가 밑에를 다 하지 않았습니다, 실을. 그래서 어쨌든 요 부분, 음, 요 부분을 해야 되고, 뭐 조금 더 길게 하려고 세-, 생각하면은 늘릴 수도 있, 있긴 있는데 그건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어쨌든 요 가에 러플을 이제 달아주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대략, 음, 새벽 한 시 반? 두 시 정도 됐네요. 원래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 보통은 라방을 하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번 주에 너무너무, 어, 샘플 작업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하, 도저히 그 라방 하는 시간까지 이 샘플들을 다 끝내지를 못했어요. 어, 일단 뭐 라방을 할 때 굳이 이 샘플들이 아니더라도, 어, 또 신상이라든지 요번에 새로 입고된, 어, 잡지들 이런 것들 또 소개하는 시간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데, 꼭 이렇게 샘플 작업이 밀리면, 어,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기 때문에 <laughs> 뭐라도 하나를 이제 끝내놓고 그리고 다음 또 과정으로 넘어가고 하는 게 저도 좀 홀가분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는 뭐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샘플 작업이라는 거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작업을 골라서 하는 거고, 또 물론 샵에 들어오는 이 잡지라든지 아니면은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실이라든지 이런 거에, 어, 특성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샘플들을 또 만들어야 되는 게, 어, 일이죠. 굳이 만들지 않아도 재료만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어, 그렇지만 샘플을 통해서 더 잘 그 재료의 특성이라든지 특징들을 다 잘 집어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샘플 작업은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리고 굳이 이렇게, 음, 제 생각은 그래요. 물론 이 패턴을 직접 디자인하신 분들이 예쁜 모델들을 섭외하고 그 다음에 프로페셔널 카메라맨들을 동원해서 얼마든지 예쁜 작품의 사진을 찍으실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 이제 샘플들을 정하는 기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일반적인 사람이, 일반적인 체형을 가진 사람이 취미로 어떤 작품을 만들었을 때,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만들었을 때에 어떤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정말로 현실적으로 이 취미나 재미로 하는 사람들이 의상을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입었을 때 그 느낌을 얼마나 잘 보여줄 수 있나, 이게 제가 생각하는 샘플 작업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드는 그 샘플들이 뭐 저는 굳이 이게 전문가처럼 보여야 된다거나, 어, 굉장히, 어, 잘 만드는 것만 샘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제품들을 보시는 분들이 모두가 전문가는 <laughs> 아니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 뜨개라는 거를 재미로 하시는 분들이 또 이걸 의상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이렇게 의상에 특화된 재료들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본인이 마음에 드는, 자신이 마음에 드는 그런 의상 작품을 만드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샘플 작품에서 보여줘야 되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어, 일반 사람들이 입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고 코디할 수 있고 평소에 얼마나 잘 입을 수 있나, 이게 제 샘플 작업의 핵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의 샘플 작업은 저의 옷장을 채워주는, 음, 버킷리스트도 되지만 또 이걸 통해서 물론 이제 어쩌면 제가 만드는 작품들은 일반 사람들이, 어, 집에서 취미로 만드는 수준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겠죠. 왜냐면 저는 늘 이 작업을 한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음, 예쁘게 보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어, 그, 그냥 일반 사람들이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라도 이제 재료를 선택하실 때 똑같은 작품을 보더라도 어떤 포인트로 재료를 고르냐에 따라서 그 느낌을 상당히 다르게 연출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제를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여러 가지 재료, 저뿐만이 아니라 같은 작품을 만드시는 다른 분들이 선택하신 다른 재료로 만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이거를 이제, 어, 이걸 보시는 분들이 잘 비교를 해가면서 자기가 찾고 싶은, 아니면 자기가 입고 싶은, 연출하고 싶은 그 느낌에 맞는 재료를 선택할 때 참고하는 사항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 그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번 주에 제가, 어, 열심히 공들였던 작품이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음, 이번 주 제가 열심히 만들고 작업한 샘플, 어, 샘플을 <laughs> 촬영하는 거를, 어, 함께 좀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사실 이, 이 작업은 대부분 낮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제 다른 분들은, 어, 낮에 조금 더 시간이 많으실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낮에는 다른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업무상 필요한 일들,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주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등교하고 또 데리고 오고 이런 시간들이 또 따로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을 다 빼고 그 다음에 업무에 필요한 시간들을 다 제외하고 나면 정작 제가 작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밤입니다. 대부분 밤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주부니까 저녁도 해놓고 뭐 이렇게 청소, 빨래, 설거지 이런 것도 저녁에 하고 나면은 제가 온전히 쓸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새벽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새벽에 많이 작업을 하게 되는데, 어, 물론 집에서도 작업을 할 때가 있지만은 촬영이 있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재료 같은 거 이런 거를 체크해야 되고, 어, 제가 만들어야 되는 그 다음 샘플 작품 구상을 위해서 재료를 미리 선, 이제 선정을 좀 해두는 편이에요. 버킷리스트대로. 어, 제가 손이 여러 개가 아니고 작업 시간이 좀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계획을 해놓지 않으면은, 어, 정말 계획대로 샘플을 만들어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사실 제 마음대로 그 계획을 한다고 해서 늘 지켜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계획이 있으면은, 어, 거기에 맞춰서 좀, 어, 이 작품들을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도, 어, 이 트랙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 않기, 않으려면은 이 계획이 꼭 필요합니다. 사실 이 작품도 작년에 제가 바-, 생각을 해둔 거예요. 이 작품을 생각을 해둔 때는 작년, 어, 십이월쯤. <laughs> 그러니까 벌써 지금 육 개월이 밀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어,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제가 생각하고 있던 이 재료는 지금의 재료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 샵에 이제, 어, 새로운 핸드다잉 Camp Colors가 들어오면서 아, 이 작품을 이 세트 구성으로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당시에는 처음 이 작품을 제 리스트에 올려놨을 때만 하더라도 제가 울폭 yarn을 쓸 생각이었어요. 어, 거기서도 이제 그 똑같은 작품의, 어, 사진이 있습니다. 어, 너무나 예뻐요. 여러분, 제가 울폭 yarn도 추천드리는데 그 울폭 yarn의 그, 어, 샘플과는 사뭇 느낌이 달라요. 이 지금 제가 만든 샘플은 굉장히 좀 강렬하면서 캐주얼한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샘플 촬영을 위해서, 음, 스튜디오로 지금 가볼 거예요, 여러분. 아, 스튜디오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어, 이곳은 제가 요즘에 새롭게 스튜디오 공간으로 사용하게 된 곳이랍니다. 음, 여기는 원래는 스튜디오가 아니었어요. 어, 근데 제가 지금 스튜디오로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조만간에 여기를 조금 더, 어, 조경을 조금 해가지고, 어, 조금 싱그러운 느낌의 스튜디오가 될 수 있도록 꾸밀 겁니다. 어, 제가 여러 가지 재료들을 지금 주문을 해놨는데 모르겠어요. 잘 될 수 있을지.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런 공간으로 좀 꾸며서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조금 촬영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공방장 채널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의상들 조금 더 아늑한 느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으면 싶어요. 왜냐면 제가 여태까지 그 영상 작업을 했던 곳은 저의 직무실이자 창고이자 어, 수업 공간이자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공간이 사실은 지금 포화 상태입니다. 음, 너무나 물건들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창고에도 둘 수가 없어서 거의 밖으로 박스채로 지금 다 밀려 나온 상태고, 어, 그리고 rack를 더 쌓아가지고 이제 물건을 올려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할 장소마저 너무 좁아졌는데 거기서 이제 영상까지 찍다 보니까 너무 어수선한 거예요. 공간도 별로 없고, 어, 그래서, 어, 마침 제가, 어, 갖고 있는 <laughs> 공간이 또 새, 새롭게 또 생기게 돼서 <laughs> 네. 그래서 이곳을 스튜디오로 예쁘게 꾸밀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스튜디오가 예쁘게 조금 더 꾸며지면은 또, 어, 촬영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 공간 대여, 스튜디오 공간 대여도 생각하고 있어요. 어, 지금 당장은 제가 이 공간에서 촬영하는 것조차 조금 어수선하기 때문에 당장은 아니더라도 조만간에 예쁘게 꾸며지면은 분명히 이제 뭐 약간 그런, 어, 느낌의 사진이나 비디오 영상 촬영 이런 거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사실 마땅히 야외에서 하기가 굉장히 힘드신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느껴요. 왜냐면 좀 웬만하면은 그런 걸 하더라도 사람이 안 보이는 공간에서 슬쩍 하고 이제 슬쩍 찍고 이런 건 하-, <laughs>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막 대놓고, 어, 몇 시간씩 이렇게 자유롭게 하고 싶은데 촬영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이제 스튜디오 이런 공간에서, 어, 촬영을 해보려고 기획을 해봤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면은, 어, 매번 그 장소에 갈 때마다 이제 예약 시간을 잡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스케줄을 짜고 팀을 짜서 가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고, 어, 물론 저는 팀이 있어서 뭐 이렇게 팀으로 움직여야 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저는 너무 단촐하게 저 혼자 다 해결하면 <laughs> 되기 때문에 모델도 나, 뭐 그리고 뭐 운전사도 나, 뭐 보조도 나, 뭐 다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관계없습니다만은, 이 비슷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이게 팀으로 움직여야 되는 분들이 그런 장소 섭외도 굉장히 힘들고 시간 맞추기가 굉장히 빠듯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어, 이 공간을, 왜냐하면 저는 제가 그런 느낌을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원하는 사진이 바로 어쩌면 이런 크래프트 하시는 분들, 뭐 굳이 꼭 크래프트 하시는 분들이 아니다 할지라도 이런 분들이 야외에서 찍고 싶은 그런 느낌이 아닐까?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카페에서, 어, 그 카페에서 뭐 음료를 즐기면서, 어, 야외 오늘의 의상 컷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랄까? 이런 거를 실제 카페가 아, 아닌 곳에서 카페 느낌을 내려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여기는 원래도 카페였던 곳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미 소품이 다 있습니다. 세팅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어, 더 그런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여기, 어, 여기에다가 제가 사실은 이런 플랜트를 조금 두고 싶어요. 저는, 어, 사실 제가 이렇게 식물을 잘 키우거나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식물이 있는 곳에서 늘 사진을 찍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커요. 사실, 어, 한국에 오기 전에 제가 그걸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늘, 음, 주변에 조금만 그냥 문만 열어도 풀이 있고 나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그린한 공간, 이런 공간이, 어, 굉장히, 음, 늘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사진 찍으러 찾으러 다닐, 다닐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한국에서 저도 샘플 작업을 사진을 찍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 그린한 공간을 찾고 싶어요. 뒤에 백그라운드가 조금 그린했으면 좋겠다. 건물에 있더라도 그린한 게 뭔가가 있으면 좋겠다. 근데 핸드폰을 대거나 카메라를 대보면은 주변에 시멘트가 안 찍히는 공, 곳이 없, 없더라고요. 제가 사는 주변은 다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연환경이 좀 좋은 곳에 사시는 분들 사진을 보면은, 어, 자연의 느낌이 정말 잘 살고 그런 사진이 나올 때마다 저는, 어, 제가 사진 작가는 아닙니다만은 또, 또 그런 사진을 볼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은 거예요. 어, 원래는 그런 공간이나 이런 데 대해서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음, 뭐랄까 아파트 주변에 화단이 있어도 이거는 솔직히 그런 숲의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냥 항상 아파트 주변에 나무가 있어도 어쨌거나 카메라를 대면은, 어, 이 구조물들이 나온단 말이죠. 어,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나무, 오로지 나무, 풀 이걸 한번 찍어볼까 하고 생각해서 찾아보려니까 제 주변에서, 어, 적어도 차를 타고 사십 분은 가야 돼요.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공원, 물론 공원들도 있죠. 근데 공원들도 가면은 카메라를 대서 그냥, 그냥 일자 방향으로 딱 찍게 되면은 주변에 건물이 안 찍힐 수가 없어요. 다 건물이 있는 거예요. 뒷 배경에 그냥 푸름 자체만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시의 삶이라는 게 저는, 음, 여기 와서 그 차이를 굉장히 크게 느꼈어요. 아, 이게 정말 도시의 삶이구나. 시티 라이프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런 <laughs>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무슨 시골에 산 사람도 아니었는데, 어, 그게 굉장히 큰 차이라는 걸 느꼈어요. 이게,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사진을 찍을 때 산에, 산이나 이런 데 가서 찍으려고 해도, 어, 이렇게 좀 인위적이지 않은 공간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로, 어, 사진을 잘 찍는 사람이었으면은 어쩌면은 사실 그런 고민을 안 해도 될지 몰라요. 왜냐면 어떤 공간에 가서도 조그만 그린한 그런 공간이 있으면은 작은 화분 하나만 있어도 사진을 찍, 찍으면 잘 나오게 전문가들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아마추어도 아니고 뭐랄까 그냥 문외한, 너무 여기에 대한 지식이 없는 <laughs> 사람이 사진을 그렇게 찍고 싶은 거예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그렇게 찍고 싶은데 막상 이렇게, 음, 개발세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그냥 뒤에 푸르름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주변에 그냥 다 푸르러야 돼. 그냥 막 찍어도 푸르른 게 나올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처럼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실내에서라도 약간 그런 푸른 게 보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제가 그런, 어, 나이가 조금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어, 이런 꽃 있잖아요. 지금 이거 보시면은 이게 조화가 아니에요. 생화예요. 제가 요즘에 이제 생화를 늘, 어, 사고 있어요. 어, 구입, 구매를 하고 주변에 꽃을 항상 가까이 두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조화를 예전에도 썼었는데, 어, 제가 이제 이런 사진을 찍으려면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될까? 예쁜 사진은 어떻게 찍는 걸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마음에 드는 사진 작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그 유튜브를 제가 보기 시작했어요. 어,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중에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사진 작가가 한 분 계세요. 어, 근데 이분의 사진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어, 그냥 일반인이 찍었다기에는, 그러니까 이 사진에서 너무나 전문가적인 느낌을 찾아볼 순 없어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그거예요. 왠지 무심한 듯 일반 사람이 찍은 것 같은데 왠지, 어, 따라해보려면 이게 일반인이 찍지 않았다는 거를 실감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사진. 어, 그래서 이 사, 도대체 이 사진은 도대체 누구, 누가 찍은 거지? 하고 찾아보니까 제가 발견한, 어, 그 사진 작가님이 유튜브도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그 사진 찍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보니까 역시 전문가는 다른 것 같아요. 어, 물론 제가 그 모든 내용을 이해하지는 못하지만은, 어, 그분이 찍는 사진마다 제일 크게 다가왔던 건 뭐냐면은 가짜로 뭔가를 하진 않아. 이 재료를 하나를 쓰더라도 얼마든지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조화로도 지-, 생화처럼 찍는 사람도 많고요. 기술이 좋기 때문에 조화인지 아닌지 모르게 찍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항상 이분은 사진에 그냥 꽃잎 하나를 떨어뜨려도 생화를 쓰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끌린 부분이 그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좋아해선 느낄 수 없는 뭔가가 있거든요. 사진이지만은, 그리고 비디오 영상을 봐도 어, 실제 꽃잎이 날리는 거랑 플라스틱이 날리는 건 달라요. 아무리 정교하게 만들었어도 물론 모를 수는 있어요. 어, 이거 플라스틱인데 어, 진짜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볼 수도 있어요. 그냥 영상을. 그렇지만은 사실적으로다가 그분이 그 작업하는 그 모습을 보고 그분이 진짜 생활을 써가지고 그렇게 하는 걸 보고서는 아, 그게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느꼈던 그 싱그러움이 진짜였구나 라는 생각이 딱 와닿으니까 그분 사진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셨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정말로 생활을 써서 그런 싱그러움을 표현하려고 하셨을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본 게 가짜가 아니었구나 하는 그 생각이 굉장한 신뢰감을 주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저도 어, 하다못해 그냥 꽃 하나를 놓더라도 웬만하면은 생화를 쓰자, 그 생각이 있어요. 사진을 잘 찍든 못 찍든 가짜를 쓰지 말자. <laughs> 이건 무슨, 음, 뭐랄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무식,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어, 이게 조금 낭비일 수도 있어요. 사진을 잘 찍는 사람 같으면은 이런 고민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진을 못 찍다 보니까 사실, 어, 이 꽃을 늘 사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게, 그죠? 어, 그렇게 효율적인 부분이 아닐 수 있어요. 아, 근데 이제 꽃을 살 때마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 이거를 주변에 놔두고 보는 것도 사실 좋아요. 굳이 사진으로 남기지 않더라도 그냥, 음, 잠깐 이거를 보고 있다는 자체만으로. 대부분 제가 꽃을 사보니까 한 일주일이면 이게 시드는 것 같아요. 아무리 물을 잘 갈아주고 해도 어, 일주일 정도밖에 안 가는데 어쨌거나 일주일이라도 그 테이블에 너무너무 그 싱그러움 이런 게 있고, 제가 이제 작업실에서 일을 다 마치고 집에 갈 때는 주말 같은 때는 들고 가요. 아깝잖아요. 이거 봐, 봐줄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들고 가서 이제 제, 어, 제가 작업한 테이블 위에 놔두거든요. 다 죽을 때까지, 다 시들 때까지 아까워서 보는데, 어, 좀 약간 그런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이런 꽃을 본다든지 이런 즐거움이 있는 것 같은데, 어, 화분을 키우거나 이런 건 좀 자신이 없어요. 제가 아직까지는. 근데 제가 시도를 해볼 생각이에요. <laughs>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언박싱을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기대해 주세요. 이게 잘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해보는 거지 뭐. 해보는 거지. 자, 오늘 이 스튜디오에 왔으니까 본격적으로 제가 옷을 갈아입어야겠죠? 네, 옷을 갈아입고 촬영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